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대림 제일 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그리스도인의 한 해가 밝았습니다. 우리의 한 해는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해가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것을 보며 소망을 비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를 다시 찾아오실 우리 주 그리스도 왕을 기다리며 한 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 대신 늘 가져야 하는 각오를 지니는 것으로 한 해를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각자가 아닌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에서 시작됩니다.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세상을 구하시는 날임을 압니다. 다시 주인이 돌아오셔서 우리에게 맡기신 몫을 셈하실 때 우리는 그 주인이 세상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우리와 함께 구원하시려 애를 쓰신 살아계신 하느님이심을 압니다. 그래서 그날 우리는 두려움에 떨고 불안함에 열정적으로 구원을 찾고 비는 모습이 아니라 늘 해오던 일들에 최선을 다하고 그날에 기쁘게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깨어 기다림이고 심판 앞에 서는 우리의 태도여야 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주님은 우리의 태도가 약해질 때 일어날 일들을 예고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나타나 우리의 약한 마음과 부족함을 흔들고 이리로 또 저리로 오라 가라 하며 외치고 자신이 결국 다시 오실 구세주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이동을 지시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나서지도 뒤따라가지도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이곳으로도 또 저곳으로도 움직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 구원은 천사들을 시켜 당신의 사람들을 데려오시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날 세상 모두가 알 수 있도록 주님은 오신다 하셨습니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어지럽게 펼쳐지는 이 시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해야 할 일을 하고 살아야 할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내용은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벗어난 사람을 찾으려 하면 우리 앞에 계시는 주님을 피해가게 될 것입니다. 마구간에서 십자가로 인생을 살았던 주님, 그분은 분명 우리의 고단한 삶의 순간 앞에서 우리를 찾으실 겁니다. 그리고 늘 그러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착하고 아름다운 당신의 사람들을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아버지와의 삶으로 데려가실 겁니다. 그러니 확 달라진 주님을 상상하기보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오실 때 맡겨진 일을 통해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주인을 닮아가는 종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우리의 부족함은 늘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모습은 그런 부족함을 채워 따뜻함과 행복함으로 주님을 기다리게 도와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